어느새 19학년도 1학기가 마무리되고 2학기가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한 학기의 학교 생활을 한 새내기들은 물론 정든 내기들도 모르는 학교 편의시설이 교내 곳곳에 숨어 있는데요. 오늘 편의시설을 샅샅이 파헤쳐 볼까요? 먼저 캠퍼스 복합단지인 ECC의 편의시설부터 파헤쳐 보겠습니다. ECC 지하 1층과 지하 2층 사이에는 잉여계단이 있습니다. 학생들이 쉬고 싶을 때 이곳에 앉아 친구들과 이야기를 나누거나 과제를 하고 피곤하면 잠도 자는 공간입니다. 학생들이 주로 잉여 시간을 이곳에서 보내기 때문에 잉여계단이라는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잉여계단에서는 크고 작은 이벤트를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조별 과제를 수행하기도 하고 친구 생일맞이 선물 나눔도 종종 진행됩니다. 잉여계단 옆 빨간 소파도 푹신푹신한 공간을 좋아하는 학생들에게 인기입니다. 여기서도 많은 친구들이 쉬고 있네요. ECC에는 또 다른 휴식 공간인 잉여마루가 있습니다. 잉여마루는 ECC 지하 4층에 위치한 공간입니다. 잉여마루의 앞쪽은 장애물 없이 쭉 뻗어 있어 넓은 공간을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고 뒤쪽에는 탁자와 의자가 마련되어 있어 공부하거나 과제하기에 안성맞춤입니다. 잉여마루 바로 옆에는 영화를 볼 수 있는 아트하우스 모모가 있습니다. 주로 독립영화를 상영하는데요. 시네토크, 영화제 같은 다양한 프로그램들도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곳에서는 물 이외의 음료 및 음식물이 반입 금지되고 영화 상영 시작 10분 후부터는 입장이 불가하다고 하니 이 점 주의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화여대 학생들에게는 1,000원의 할인도 적용되어 평일에는 8,000원, 주말에는 9,000원의 영화를 볼 수 있다고 하니 오늘 한번 들려보는 건 어떨까요? 여기는 이화여자대학교의 여러 편의시설이 알뜰살뜰하게 모여있는 학문관이랍니다. 학문관 학생지원실에는 무료 복사실이 있습니다. 학기 중에는 8시 반부터 5시 반까지, 방학 중에는 9시부터 5시까지 운영합니다. 시간에 맞춰서 학문관 학생지원실에 도착하면 이렇게 많은 벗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무료 복사실이니만큼 기다리는 시간이 꽤나 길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열심히 뛰어왔는데도 시간에 맞추지 못한 안타까운 벗의 모습이 보입니다. 무료 복사실에 들어가시면 바로 사용일지를 작성해주세요. 가장 중요한 점은 이면지 사용이 안 된다는 건데요. 꼭 A4 용지를 직접 준비해 가져와 주세요. 학문관 1층에는 충전기도 있습니다. 충전함에 번호를 치고 설정하고 싶은 비밀번호 4자리를 설정해주세요. 하지만 한 가지 참고해야 할 점은 최근에 출시된 갤럭시나 아이폰에 맞는 충전기가 없다는 겁니다.
이화여자대학교의 많은 벗들이 교양 수업을 들으러 오는 학관입니다. 학관 1층 생협 앞에도 충전기가 있습니다. 학문관에서와 똑같이 충전함의 번호를 치고 설정하고 싶은 비밀번호 4자리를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슬프게도 최근 출시된 갤럭시나 아이폰에 맞는 충전기는 없습니다. 다음으로 둘러볼 곳은 중앙도서관입니다. 이곳에 벗들이 편하게 영화 관람을 즐길 수 있는 공간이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1층에 위치한 시청각 자료실입니다. 자료실 입구에 위치한 검색 PC에서 이용 방법에 따라 영화 제목을 검색하고 자료 대출 신청을 하면 간편하게 시청각 자료실 내에서 영화를 볼 수 있습니다. 혼자서 자료를 대여할 경우 조용한 분위기에서 방해받지 않고 PC를 통해 영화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두 명이서 자료를 대여할 경우 포근한 소파에서 큰 TV 모니터를 통해 영화 관람을 할 수 있습니다. DVD를 넣고 두 가지 리모컨 중 TV 리모컨으로 DVD를 작동하시면 됩니다. 중앙도서관에는 시청각 자료실 말고도 벗들의 편의를 위한 공간이 또 있는데요. 바로 세미나실입니다. 중앙도서관 1층과 3층에 위치한 세미나실에서 많은 벗들이 팀플, 취업 스터디와 같은 다양한 그룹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세미나실은 예약 시간 동안은 미리 예약을 해야지만 이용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먼저 예약이 가능한 대상은 재학 중인 학부생 또는 대학원생입니다. 방법은 도서관 홈페이지에 접속한 후 My ELIS에 들어가 스터디룸, 세미나실 예약 메뉴에서 예약을 하시면 됩니다. 이용 당일 학생증을 지참하여 서문 데스크에 방문하면 모든 준비는 끝납니다. 학교에서는 교내를 도는 셔틀 이외에도 경복궁역과 학교를 잇는 노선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버스를 타고 가면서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일단 노선은 이렇습니다. 학문관, 포스코관, 공학관을 거쳐 경복궁역으로 갑니다. 이화여자대학교 앱에서 셔틀버스를 눌러 버스의 현위치, 노선도를 확인할 수 있답니다. 저희는 김활란 동상 앞에서 버스를 탔는데요. 경복궁역까지 15분이 소요되었습니다. 경복궁역에 도착했습니다. 경복궁역 1번 출구에서 내렸는데요. 이곳은 서울지방경찰청 건너편이고 이곳에서 조금만 걸어가면 경복궁이 나옵니다. 경복궁역에서 학교로 가는 셔틀을 탈 때에도 이곳에서 타면 된답니다. 다시 셔틀을 타고 학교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오늘 알아본 교내 편의시설 유익했나요? 사용해보지 않은 시설이 있다면 한번 사용해보는 건 어떨까요?